작은 공간에서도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는 위니아 클라쎄 25년형 미니 슬림 소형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20리터의 용량으로 주류, 소주 슬러시, 와인까지 다양한 냉장 보관이 가능하며 간접냉각 숙성 모드로 신선도를 오래 유지해줍니다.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깔끔하고 현대적인 외관이 인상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크기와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소음이 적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2인 가구에 적합하며 효율적인 에너지 등급으로 경제적입니다. 실용성과 디자인, 성능이 뛰어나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